처음에는 저도 이렇게 했었거든요. 이런 식으로 새로 추가한 아이콘을 오른쪽으로 몰거나 왼쪽으로 몰거나 이런 식으로 했었는데, 그러다 보니까 메뉴 버튼 누를 때 인터넷 버튼 누르고, 그리고 취소 버튼 누르려고 할 때 무슨 카메라 버튼 누르고 이런 식으로 굉장히 많이 헷갈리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안녕하세요, 모바일랩입니다. 네, 오늘은 제가 활용하고 있는 갤럭시 설정 중에서 네비게이션 바 하단에 있는 그 아래쪽에 있는 메뉴 버튼, 홈 버튼, 취소 버튼 이거 있잖아요. 요거 관련해서 팁을 하나 정리를 해보려고 해요. 일단 먼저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지금 메뉴, 홈 버튼, 취소 요 세 개 버튼이 있는데 요 버튼의 개수를 늘리는 거예요. 그래서 굉장히 편리하게 활용할 수 있거든요. 일단 먼저 제 화면을 보시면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뭐 이것저것 막 있는데 좀 이상한 거 있지 않나요? 일단 첫 번째가 카메라 구동 앱이 없어요. 그죠? 물론 뭐 파워 버튼 두 번을 눌러가지고 카메라를 구동할 수 있지만 카메라 버튼이 없죠. 그죠? 그게 카메라 버튼이 없다라는 게 첫 번째 좀 특이사항이고, 두 번째는 인터넷 할 수 있는 버튼이 없어요. 제가 설마 인터넷을 하려면 여기 뭐 들어가서 인터넷 누르고 그러겠습니까? 저는 다 방법이 있죠. 지금은 제가 설정을 다시 되돌려놨기 때문에 그런데, 저는 여기에다가 카메라 버튼 하나 그리고 인터넷 버튼 하나 이렇게 해가지고 5개로 만들어서 활용을 하고 있거든요. 그 방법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저를 믿고 한번 설정을 해보시는 걸 적극적으로 추천을 드려요. 저는 개인적으로 아주 필수적인 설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설정은 삼성폰 중에서 One UI 2.1을 사용할 수 있는 폰이라면 다 가능하다고 보시면 돼요. One UI 버전 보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이렇게 스크롤로 내리다 보면 우측 상단에 메뉴 있죠. 메뉴를 누르시고요. 네, 이 설정 메뉴에서 검색을 누르시고요. 검색을 누르시고, 그러고 난 다음에 One UI 영어로 ONE 띄고 UI 치시면 One UI 버전이라고 이렇게 나오거든요. 눌러보세요. 띵. 그러면 One UI 버전이 저는 2.1이죠. One UI 버전이 2.0인 분도 계시고 2.1인 분도 계시는데, 제가 예전에 One UI 2.0을 했을 때는 이거를 적용을 해도 적용이 잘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2.0인 분들은 안타깝지만 활용이 좀 어려우실 거고요. 2.1인 분들은 괜찮으실 겁니다. 이 One UI 버전은 최근에 업데이트가 됐기 때문에 여러분 One UI 2.1을 사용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업데이트를 안 해서 2.0으로 사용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설정에서 제일 아래에 세 번째 보시면 소프트웨어 업데이트 있잖아요. 이거 선택을 하시고요. 그리고 나서 첫 번째 다운로드 및 설치를 반드시 선택을 하셔야 돼요. 그리고 나서 업데이트가 있다면 당연히 업데이트를 하시면 됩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업데이트를 했기 때문에 One UI 2.1이 되는 거고요. 만약에 One UI 2.0이신 분들은 이 업데이트 작업을 하시면 One UI 2.1로 업그레이드를 무료로 하실 수 있을 겁니다. 됐죠? 그래서 사전 작업은 일단 기본적인 사전 작업은 One UI 2.1이어야 한다. 이게 기본적인 사전 작업이고요. 메뉴 들어가셔서 갤럭시 스토어에 들어가세요. 갤럭시 스토어 띵, 띵.
그럼 갤럭시 스토어 이렇게 들어가죠. 그때 다른 거 없고요. Good Lock을 받습니다. 검색, 상단에 검색 누르시고요. 여기에서 Good Lock GOOD 띄고 LOCK 띄고 2020 Good Lock 2020 눌러주세요. 그러면 Good Lock이라고 이렇게 나옵니다. 그죠? Good Lock 눌러주세요. 이거 다운로드 무료입니다. 당연하죠. 네, 이렇게 하면 2.56메가로 굉장히 작은 용량입니다. 사실 Good Lock 하나만으로도 굉장히 많은 설정을 할 수 있는데 일단은 제가 이 홈 버튼만 오늘 설명을 드릴게요. 그리고 나서 실행, 오른쪽에 실행 눌러주세요. 띵. Good Lock. 그럼 쭈쭈쭉 쭈쭈쭉 나와요. 이 중에서 아주 주옥 같은 기능들이 많이 있어요. 여기 보시면 굉장히 많은데 요거 다 하나하나 설명하려면 아마 1시간 넘게 걸릴 거예요. 일단 오늘은 제가 말씀드렸던 하단에 요게 내비게이션 바라고 하잖아요. Navstar라고 하죠. Navstar를 선택을 해주세요. 띵. 이렇게 Navstar가 나오고요. 하단에 설치라고 있습니다. 설치를 눌러주세요. Good Lock은 얼마 안 되는데 Navstar가 더 용량이 더 크네요. 됐죠? 이렇게 되시면 이제는 취소 버튼 한번 누르시고요. 띵. 한 번 더 누르시고요. 띵. 그러면 한 번 더 눌러야겠네요. 띵. 그럼 이렇게 Navstar 이렇게 요 화면들이 쭉 나오잖아요. 이제는 Navstar를 한번 눌러주세요. 설치한 다음에 띵 누르시면 화면이 이렇게 나오고 허용할 거냐 거부할 거냐 나오는데 허용을 눌러주시고요. 그러면 이제 기본적으로 끝난 거예요. 그러고 나서 기본은 사용 안 함으로 되어 있거든요. 사용함으로 바꿔주시고요. 됐죠? 그러고 난 다음에 여기 아래에 있는 요 내비게이션의 요 이미지들, 요 아이콘이라고 표현을 하죠. 요 아이콘들을 사실 바꿀 수 있어요. 이런 식으로 뭐 P자 모양으로 바꾼다거나, 지금 기본 두 번째가 기본으로 되어 있는 거잖아요. 근데 첫 번째 요 모양으로 바꾼다거나, 아니면 뭐 이런 걸로 바꾼다거나, 아니면 뭐 P자 모양으로 바꾼다거나 여러 가지 모양으로 바꿀 수 있어요. 근데 제가 지금 하고자 하는 건 모양을 바꾸는 게 아니고 추가를 하는 거잖아요. 추가를 하려면 여기 새로 만들기를 눌러주시고요. 됐죠? 그러면 그 다음엔 배경 색상은 여러분 원하신 대로 하면 되는데 너무 디테일하게 다 설명을 드리면 지치고 따라하기 힘들기 때문에 요거는 나중에 여러분이 원하시면 바꾸시면 되고요. 저는 버튼 배치를 누를 거예요. 버튼 배치 두 번째 거 눌러주세요. 띵. 그러면 기본 오른쪽 정렬, 왼쪽 정렬, 버튼 추가가 있는데 보이시죠? 네 번째 버튼 추가. 띵. 그러면 어떤 버튼을 추가할 것인가? 여러분께서 원하는 기능을 추가하시면 돼요. 예를 들어서 카메라, 화면 캡처, 화면 끄기, 인터넷, 위, 아래, 위, 위, 아래, 왼쪽, 오른쪽, F4, F5, 스페이스바 앞으로 이전 꼭 다음 꼭, 재생 일시정지, 알림창 열기, 페이지 위로 페이지 아래로 이런 기능들을 다 추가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께서 원하시는 대로 추가하시면 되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카메라랑 인터넷이 가장 훌륭하게 활용할 수 있는 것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카메라랑 인터넷을 추가를 할 거예요. 카메라 추가하려면 뽕 한번 누르시면 카메라 추가됐죠? 됐죠? 그리고 인터넷 뿡 누르시면 또 추가가 됐어요. 제 팁을 알려드릴게요. 처음에는 저도 이렇게 했었거든요. 이런 식으로 새로 추가한 아이콘을 오른쪽으로 몰거나 왼쪽으로 몰거나 이런 식으로 했었는데, 그러다 보니까 메뉴 버튼 누를 때 인터넷 버튼 누르고 그리고 취소 버튼 누르려고 할 때 무슨 카메라 버튼 누르고 이런 식으로 굉장히 많이 헷갈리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경험상 가장 좋은 건 어떤 걸 추가하셔도 상관은 없는데 그 추가된 거를 중간에 넣어주세요. 이렇게 위치를 길게 누르시면 위치를 움직일 수 있거든요. 이런 식으로. 그래서 제일 좌측에는 메뉴 그대로 두시고, 제일 우측에는 취소 그대로 두시고, 가운데는 홈 버튼 그대로 두시고, 그리고 중간에 뭐를 넣어주시는 게 경험상 가장 훌륭한 배치가 되더라고요. 제 경우는 그래요. 저는 이렇게 최종적으로 하기로 마음을 먹었어요. 메뉴, 카메라, 홈 버튼, 인터넷, 취소. 이렇게. 그러고 나서는 완료를 누르시면 됩니다. 저랑 똑같이 하셔도 되고 당연히 저랑 다르게 여러분께서 원하시는 거를 넣으셔도 됩니다. 완료. 그러면 끝났어요. 끝났죠? 그러고 난 다음에 그 다음 저장 누르시면 돼요. 저장 눌러볼게요. 저장을 누르는 순간 요거처럼 바뀝니다. 맨 아래가. 맨 아래 메뉴 한번 보세요. 저장 하나 둘 셋 띵! 바뀌었다. 보이시죠? 바뀌었어요. 너무 좋죠? 그리고 나서 어차피 이게 한글로 설명되어 있으니까 한번 쭉 보셔도 괜찮은 것 같아요. 굉장히 많은 기능이 있거든요. 뭐 여러 가지가 있으니까 한번 보시고요. 그리고 나서 한번 응용을 해볼까요? 홈 버튼 눌러볼게요. 그리고 이렇게 5개가 나와요. 그래서 여기서 원래는 제가 예전에 어떻게 썼냐면 요 인터넷은 여기 위에다 올려놓고 카메라도 여기 위에다 올려놓으니까 아이콘을 많이 노출하고 싶은데 노출하는 게 한계가 있잖아요. 제가 알기로는 One UI 자체로는 아이콘이 4개, 5개 정도까지밖에 안 되고 저는 지금 노바 런처라는 또 다른 런처를 사용하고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이콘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7개까지밖에 안 돼요. 그죠? 근데 제가 원하는 거는 카메라도 넣고 싶고 인터넷도 넣고 싶으면 9개여야 되잖아요. 근데 9개가 되는 런처는 제가 알기로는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불편하죠. 근데 제가 말씀드리는 것처럼 이런 식으로 활용을 하게 되면 9개의 아이콘을 한 방에 다 이렇게 노출을 할 수 있다는 어마어마한 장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카메라 찍고 싶으면 아이콘 누르는 게 아니고 여기를 누르시면 돼요. 띵! 그러면 카메라 바로 나오죠. 그리고 인터넷을 하고 싶으면 요걸 누르시면 됩니다. 인터넷 띵 누르시면 어떤 인터넷을 활용할 것이냐, 요건 한 번만 선택해 주시면 돼요. 저는 보통 삼성에서 제공하는 기본 인터넷 브라우저를 사용하지 않아요. 저는 웬만하면 크롬을 사용하기 때문에 요 크롬을 선택을 해놓고 항상으로 눌러 놓을게요. 그러면 띵 누르시면 보시는 것처럼 크롬이 바로 열립니다. 너무너무 좋지 않나요? 그래서 바로 가기 아이콘이 추가가 2개가 생성이 더 된 거예요. 이런 식으로 활용하면 너무너무 좋습니다. 이 정도 설명드리면 될 것 같아요. 그죠? 댓글로 제가 사용하는 지금 런처가 뭔지 문의하시는 분이 적잖이 계시거든요. 저는 로바 런처 프라임을 사용하고 있는데 제가 지금 요걸 아직은 정리를 못한 이유 중에 하나가 뭐냐면 이게 지금 유료예요. 그래서 유료 어플을 설명드리는 게 과연 괜찮을까에 대한 확신이 아직 없어서, 사실 노바 런처는 무료로도 사용할 수 있는데 기능 제한이 있거든요.
기능 제한이 있는 거라면 그냥 기본적으로 삼성에서 제공되는 런처랑 아주 크게 다르진 않더라고요. 그래서 요거는 노바 런처는 제가 좀 고민을 좀 해볼게요. 이거 따라 하시려면은 돈 내고 구매하셔야 돼요 라고 정리하기가 조금 약간 부담스럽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고민 중이라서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다면 제가 확인해보고 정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고요. 오늘은 요 아래 요것만 꼭 한번 활용 한번 해보세요. 굉장히 편하거든요. 써보다 보면 야, 진짜 편하다. 처음에는 익숙하는데 시간이 좀 걸리겠죠. 왜냐면은 뭐 메뉴가 요쯤 있었으니까 위치가 약간 다르니까 뭐야, 아, 메뉴 눌려고 그랬는데 카메라 눌렸네, 이런 식으로 약간씩 실수하는 경우가 한두 번 정도 있을 수 있어요. 근데 어느 정도 한 1시간 정도만 사용하다 보시면 나중에는 이거 없이는 안 될 정도로 너무너무 편하게 사용할 수 있을 겁니다. 추가적으로 궁금하신 사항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확인해보고 답변을 달도록 하겠습니다.